안녕하세요. 전우수산입니다. 저희 전우수산을 애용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생아귀 1kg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생아귀 1kg가 궁금하셨죠? 자, 생아귀 1kg가 짠! 자, 이거를 그러면 저희가 접시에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울에 400g이 나오네요. 그럼 이 아귀 한 마리를 올려보면 1kg 500, 그러니까 즉 아귀는 1kg 100이 나오는 거네요. 저희가 통상 보내주는 사이즈가 이 정도 사이즈가 1kg입니다. 자, 그러면 아귀 1kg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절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아구 간과 아귀 대창은 여러분들이 다 쓰시기 때문에, 드시기 때문에 요거는 별도로 여기에 놔둔 상태에서, 자, 다음 아귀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보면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큰 이빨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 자, 칼로 한번, 자, 이렇게 이빨을 제거해서 버립니다. 다음에 이게 아귀가 바깥에만 이빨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안쪽에도 지금 요 제 손에 걸리는 거, 이 거칠거칠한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이빨인데 이 이빨을 저희가 제거를 합니다. 아니, 이빨을 제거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드시다가 이빨에 찔려서 다치실 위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제거가 다 된 상태에서 저희가 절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날개 쪽, 다음 날개 쪽을 이렇게 절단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날개 부위를 또다시 날개 부위와 위에 뼈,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날개 부위와 위에 뼈, 자, 이렇게 절단했습니다. 다음에 여기 살 부분은 드시기 좋게 두 토막, 두 토막, 세 토막에 꼬리까지. 자, 여러분들 날개 두 개, 다음 뼈 부분, 다음 살 세 덩어리와 꼬리살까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작업을 다한 아귀의 중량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 이 그릇이 400g이 나가니까 1kg 300, 즉 400g을 뺀 900g, 즉 1kg에서 100g이 빠지네요. 아까 이빨하고 안에 이빨을 제거하다 보니까 100g이 빠지는데 보통 850에서 한 900g 정도 손질을 하고 나면 그렇게 중량이 나가겠습니다.